사건 1. 93만 년 전 빙하기. 현인류의 옛 조상은 약 10만 명 정도가 지구에 존재하고 있었다. 하지만 93만 년 전 플라이스토세 빙하기가 시작되면서 환경이 극도로 변했고 번식 가능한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었다. 결국 소규모 집단끼리 고립된 채 번식하게 되면서 유전적 다양성의 약 65%가 사라졌고 이 상태는 무려 12만 년간 지속되었다. 사건 2. 아프리카 대이동. 약 20만 년 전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가 등장했다. 초기 인류는 오랫동안 아프리카에서만 살아왔지만 기후 변화로 인해 생존이 어려워지자 극소수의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떠나기로 결정했다. 그 수는 고작 200명에서 600명 정도였으며 그들의 이동은 성공했고 이후 인류는 유럽, 아시아, 아메리카 대륙까지 확장하게 된다. 사건 3. 7만 년 전 미지의 재앙. 약 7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정체불명의 거대한 재앙은 인류를 단 40개 집단 약 2,000명 수준으로 줄여버렸다. 그리고 그 결과 이 세 번의 사건 이후 인류는 유전적 다양성이 매우 적은 종이 되어버렸다.